진짜 초간단한 메뉴로 애, 메밀가루를 활용한 애호박 전을 부쳐볼 거예요. 애호박을 이렇게 미리 썰어 놓고요. 채 썰어 놓고 여기다 소금 넣어줄 거예요. 그래서 소금 간을 미리 해주면 뭐 물이 빠지거든요. 조금만 뿌려줘서 기다릴 거예요. 이제 그 사이에 어, 이렇게 호박이 물 이렇게 절여지는 동안 양파를 썰어서 준비해놨어요. 얘는 물이 좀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너무 시간이 안 지나서 그런가 물이 거의 안 나오고 있는데 약간 저는 그냥 하려고요. 못 기다리겠어요. 여기다 양파 그냥 집어넣고 계란 넣을 거고요. 부침가루 넣어서 부쳐줄 겁니다. 그냥 숟가락으로 휘 저어줄 거예요. 밀가루 안 쓰고 메밀 부침가루 써보려고요. 메밀이 정말 몸에 더 좋은지는 모르겠는데, 근데 이거 집은 엄마 집에서 가져온 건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. 유통기한이 아까 어, 이천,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인가? 그런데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일까지. <laughs> 괜찮을까요? 그냥 모르겠어요. 그냥 먹어볼래요. 그리고 이렇게 기름을 넣고 부쳐줍니다. 이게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만들어 음식을 만들어 보니까 맛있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맛있게 먹는 것도 <laughs> 중요한 것 같아요. 맛이 없는 걸 어떻게 맛있게 먹냐. 그냥 맛있게 먹으면 돼요. <laughs> 그리고 일단, 어, 이렇게 맛있든 맛이 없든 <laughs> 보기가 좋든 안 좋든 만들고 있어요. 근데 왠지 기대돼요. 이거 맛있는, 왜 이렇게 냄새는 기름에 굽는 데서 무조건 맛있잖아요. 기대됩니다. 일단 다 됐어요. 아, 모양은 이렇지만 제 맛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좀 먹어봤거든요. 만들면서. 여기다가 소스는 간장, 식초, 고춧가루 먹어볼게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아, 맛있어요. <laughs> 그냥, 음, 그냥 먹기 좋아요. 그냥 편안한 느낌? 먹기? 음. 다른 유튜버들은 좀 다르게 만드는 방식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서 드셔보세요.